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과거 고점 찍은 이후에 주가는 한 일 년 반 정도의 조정을 받았고요. 최근 들어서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급등이 갑자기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전 세계의 주식이 지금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에 들썩들썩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포스코인터도 마찬가지로 그런 영향으로 최근에 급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지금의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 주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팔았고요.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굉장히 뚜렷한 스탠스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의 변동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 어, 연일 지금 뭐, 어, 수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기관의 좀 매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를 보시겠습니다. 영 점 칠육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소폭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수치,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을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십사조, 이십일조 한번 눌렸다 올라가죠. 삼십삼, 삼십칠조까지. 그리고 다시 한번 좀 변동이 있습니다. 삼십삼, 삼십이까지 내려왔던 작년이었고요. 올해는 다시 반등의 시작, 삼십삼조, 내년에는 삼십오조 이런 식으로 올라줄 것으로 일단 예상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좀 들쭉날쭉한 모습이지만 어쨌든 올해부터 반등이 시작된다는 점에 그래도 좀 희망을 가져볼 수 있겠고요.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천, 사천 눌렸다가 오천, 구천, 일조 천까지 올라갔고요. 자, 작년 올해까지도 지금 삼 개년도 거의 비슷한 영업이익이 좀 예상이 되면서 거의 횡보 느낌으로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소폭의 상승, 조금 더 이제 상승폭을 키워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최근의 흐름은 뭐 큰 변동은 없지만 내렸다가 올해 조금 더 올라주는 분위기입니다. 자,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삼 분기 삼천억, 그리고 자, 올해는 삼천오백억으로 좀 소폭 올라갔고요. 사 분기는 이천대에서 천사백으로 소폭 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일 분기 이천육백에서 이천오백 약간의 하락, 그리고 이 분기도 삼천사백에서 삼천이백대로 약간의 하락, 뭐 큰 변동은 없지만 약간의 상승과 하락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자체에서는 유의미하게 뛰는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에서 뭐 이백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다시 안정화, 백삼십까지 올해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내년에 백이십 대. 자, 꾸준하게 우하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크게 걱정할 정도의 수치는 아니고요. 이어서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에서 이제 십, 십오까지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두 자릿수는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십 정도, 내년에도 비슷한 수치. 그래서 수익성도 나쁘지 않다. 괜찮은 수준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피에스도 뭐 실적과 마찬가지로 작년에 살짝 눌렸다가 올해 반등, 하지만 뭐 유의미한 숫자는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배당금은 천칠백육십사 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소폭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정확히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십오 점 육 배, 피비알은 일 점 오삼 배 나오고 있고요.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아, 일단은 지금은 약간의 고평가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살짝 비싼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상승 중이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가 많이 뛰었기 때문에 약간의 비싼 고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의 급등 배경이죠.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사업을 위해서 대출 보증 지원을 검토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동사의 주가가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어떤 발언을 했냐면요. 알래스카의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인 거대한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건설하고 있다라면서 이제 일본, 뭐 한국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우리의 파트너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호재로 작용을 했고요. 다만 장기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은 좀 부담 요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대규모 인프라 투자와 오랜 개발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실적 개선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도 좋은 내용이 들어왔고요. 자, 이어서 이제 올해 말부터 미국산 엘엔지 연간 사십만 톤 도입이 본격화가 되고요. 이 분기 세넥스 가스전 증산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가스 사업의 이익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포스코인터는 이제 호주 세넥스 에너지를 통해서 천연가스를 생산을 확대를 하고 있고요. 글로벌 엘엔지 공급망을 강화하는 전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엘엔지 도입이 본격화가 된다면 엘엔지 트레이딩 및 유통사업의 경쟁력이 한층 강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최근 확대되는 글로벌 관세 전쟁이 오히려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같은 이런 종합 상사 기업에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지금 폭락을 이어가고 있죠. 관세 때문에. 하지만 이제 오히려 수혜주로 좀 보여지고 있는 자 포스코 인터의 상황이고, 무역 장벽이 강화될수록 글로벌 공급망을 조절할 필요성이 커지고 이 과정에서 다양한 트레이딩 네트워크를 보유한 이런 종합, 종합상사 기업들이 중개 역할을 하면서 수익성을 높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수혜를 받고 있다. 자, 그리고 현재 십이억 달러 규모의 베트남 투자를 진행 중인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원자력 발전소와 응호안성의 꽐라프 엘엔지 프로젝트, 그리고 희토류 광물 분야에서 추가 투자를 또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트남은 중국에 이은 세계 이 위의 희토류 매장 국가인데요. 포스코는 희토류 광물에서 물질을 분리 정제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의 베트남 기업들과 협력해서 광물을 제조나 수출용 원료로 전환하고자 하는 회사의 계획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삼십 년 가까이 이어온 우즈베키스탄 면방 사업을 매각하게, 매각하게 됐습니다. 저수익 사업과 비핵심 자산 백이십오 개를 정리를 해서 이조 천억 원의 현금을 확보한다는 장인화 이 회장의 구조 개편 작업의 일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년 연속 적자를 낸 이 면방 사업을 축소 정리하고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에너지 사업에 집중할 계획에 있습니다. 앞서 회사 측은 이십삼 년 포스코 에너지를 합병하기도 했고요. 이 전남 광양에서 엘엔지 터미널을 운영하고 있고 해외에서도 또 미얀마 가스전 사업, 뭐 호주 육성, 아, 아, 호주 육상 가스전 사업 이런 것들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런 사업 집중 계획 이런 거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유월에도 호주에서 개발 중인 가스전인 세넥스 에너지의 증산을 위해서 삼천억 원을 투자를 했고요. 칠월에는 광양 엘엔지 터미널에도 이십만 킬로리터 규모의 증설을 진행을 하면서 총 구십삼만 킬로리터까지 저장 용량을 늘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최근의 이슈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신규 진입 관점입니다. 자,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시세도 너무 많이 났고 과매수 구간에 들어온 지 한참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는 메리트가 크다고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만 대응하는, 자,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보유자분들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냐면요. 먼저 목표 주가부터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 주가 칠만 육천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라인 될 것 같네요. 칠만 육천 원 말씀드리겠고, 어, 지금은 일단 비중을 그래도 최소, 어, 절반은 좀 줄이고 가야 되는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조금 안전하게 보실 분들은 한 칠십 퍼센트까지도 익절하시고 나머지 비중은 이제 올라갈 때마다 잘 팔아 나가시면서 최종으로는 맥시멈 칠만 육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자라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제가 라인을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칠천 원 요 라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육만 칠천 원 밑으로, 어, 물 타서 좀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물타기 좋은 구간은 아니에요. 자, 저평가 구간에서 반등 시 요런 구간에서 타는 게 좋죠. 요런 구간. 예, 이렇게 바-, 반등이 시작될 때 여러분들이 타셔야지, 지금은 이제 고평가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물타기 좋은 구간은 아니에요. 하지만 아직 평단이, 어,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평단이 조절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어쨌든, 어, 타야 되는 분들은 조금 타야겠죠. 좋은 구간은 아니지만. 그래서 일단 육만 칠천 원 가능하시면 요 밑으로 빼주시고, 여기까지 못 빼겠다는 분들은 목표 주가 칠만 육천 원 밑에라도 좀 맞춰주시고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칠만, 아, 죄송해요. 육만 칠천 원 아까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밑에 계신 분들, 평단이 이미 요 밑에 위치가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물탈 필요 없겠죠. 그냥 보유만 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